아유, 집에 왜 이렇게 먼지가 많아. 아, 이놈의 자식 진짜 양말 뒤집어놓지 말라니까. 아들, 아들.
어, 엄마. 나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야. 왜?
야, 김대용, 너 진짜 정신 안 차릴래? 너 취업 준비 안 할 거야?
아, 내가 알아서 해, 엄마. 왜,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.
네 나이가 벌써 29이다. 너 결혼은 안 할 거야? 어?
때가 되면 다 하는 거지. 내가 알아서 해, 엄마. 제발 신경 좀 쓰지 마.
너 언제까지 유튜브만 붙들고 있을 거야? 네가 연예인이야? 유튜브로 성공하게? 엄마 친구 아들들은 다 이번에 취직해가지고 엄마 용돈 다 준다는데 넌 언제 취직할 거냐고.
엄마, 내 얘기 똑바로 똑똑히 들어. 요즘 유튜브가 장난 아니야, 진짜. 이게 수익성이 장난 아니고, 그러니까 내가 좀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. 엄마, 내가 진짜 유튜브를 성공해서 엄마 호강시켜줄게, 진짜로.
네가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삼촌 회사 나가서 기술이나 배워. 알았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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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 회사 너무 싫어. 그리고 나는 그 회사에서 노예로 이렇게 돈 벌고 이런 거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, 진짜.
네가 지금 똥이고 된장이고 가릴 때야? 어? 네 이번에 안 나가면 해봐. 아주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릴 테니까.
아, 나 싫어.
알았어?
엄마는 진짜 나를 못 믿어서 문제야. 나 진짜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는데. 이거 봐. 내가 꼭 성공하고 말 거야. 꼭.
환자분 오늘 치과 처음이신가요?
처음은 아니고요. 진짜 오랜만에 오긴 했는데 이가 너무 아파서.
아니, 이런 이빨은 처음 봤어. 발치 상태가 너무 불량이야. 오늘 신경치료 할 테니까 좀 아플 거예요.
신경치료요? 많이 아파요?
예, 예. 아프면 손 들고 말씀하세요. 알았죠?
손 들으라고요?
예. 자, 아, 해보세요. 아, 아하. 자, 들어보세요. 예. 아, 아, 예, 예.
아파, 아파, 아파.
좀 아픕니다. 아프면 말씀하시고요.
아, 아파, 아파.
아, 예, 잘 참고 계십니다. 아프면 말씀하세요.
아, 괜찮아.
아, 형님 말씀하시면 안 돼요.
아우, 예. 잘 끝났습니다. 어우, 이빨 상태가 아주 최악이에요.
아,
레진 치료비 30만 원, 신경치료비 10만 원, 충치 제거 30만 원. 아, 이거 뭐 진단비 30만 원 해서 총 100만 원 나왔습니다. 네.
100만 원이요?
예.
100만 원이요?
네.
죄송한데 진짜 그런 만한 돈이 없어서.
뭐예요?
아, 진짜 돈이 그 정도.
아니, 돈도 없이 병원에 왔어요?
아니, 저는 진짜 이 정도 나올 줄 몰랐어요.
아니, 이 사람 이거 안 되겠네.
제 치아 상태가 그 정도인 줄 몰랐어요, 진짜.
가요, 경찰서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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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서 아니에요, 경찰서 아니에요, 경찰서.
아니, 사업하는 사람
나 돈 어떻게든 빌려서라도 드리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안 되겠네. 그러면 6개월 드릴게요.
네. 6개월이요? 네.
이자에 150만 원 6개월 내로 갚으세요. 알겠어요?
알겠습니다. 아! 무슨 치과 의사가 순 날강도야. 내가 꼭 성공해서 이 치과 인수하고 말 거야. 야호! 야호! 아! 나도 이제 취업했겠다. 삼성 김대용 사원. 아, 나도 인생 폈어 이제.
아니, 김대용 씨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아.
내가 시킨 과제 다 했어요? 내일 중요한 PT 있다고 했잖아요.
아니요. 아니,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여기가 내 책상이야. 아, 좋네. 진짜.
아니, 김대용 씨, 지금 과자한테 지금 덤입니까?
아, 이거는
똑바로 안 해요?
이게 진짜 실수예요.
인사고과한테 봐요. 아, 나 진짜. 이거 꼼짝 마. 라떼 파스타.
아, 일 좀 해볼까? 어? 아, 이거 좀 모르겠는데? 아, 여쭤봐야겠다.
뭐야?
과장님, 다름이 아니라 요거 그래프에 어떤 자료가 들어가 있는지.
아니, 이것도 할 줄 몰라요? 알아서 하세요. 알아서. 아,
할 수 있어? 다 입고면 안 돼, 회사.
육아휴직 연 10만 명 시대? 이네.
아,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? 아, 어떡하지?
아, 모르는 거 어떻게 해. 제가 한번 물어봐야지. 어쩔 수 없지. 과장님, 저 다름이 아니고.
아, 모릅니다. 몰라요.
과장님, 저 이거.
아니, 모른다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과장님, 이거.
아니, 대웅 씨, 내가 지금 모른다고 했죠?
그렇죠.
아니, 왜 이렇게 근성이, 와, 쓰레기 근성이네. 대웅 씨, 왜 그렇게 못합니까, 일을?
네.
혼자서 못해요?
죄송합니다.
옆 동기 준수 보세요.
아니요.
준수 씨, 혼자서 잘하잖아요. 예?
죄송합니다.
어떻게 대웅 씨는 그렇게 해요, 일을?
나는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지? 아니야. 할 수 있어, 나는 진짜. 내 인생 폈어, 이제. 어? 벌써 점심시간이네? 12시잖아? 아, 과장님한테 식사 시간 다 됐다고 말씀드려야겠다.
네.
저 과장님, 벌써 시간이.
아니, 대웅 씨, 눈치 아닙니까?
네.
혼자서 일 못해요? 이 정도 기업에 들어올 정도면 그 정도 실력 갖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맞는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.
아, 벌써 시간이. 저기, 김대리 식사하러 갑시다.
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어디 갔어, 안경. 내가 꼭 성공해서 이 회사에서 나올게. 아무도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할 거야. 꼭!
아, 추워. 아, 오빠 왜 이렇게 안 와?
늦었지? 미안해, 자기야. 아, 진짜 미안해. 어?
오빠, 지금 몇 시야?
어.
오늘 우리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?
조금 늦었다. 아, 조금 늦었다. 우리 뭐
이럴 거면 우리 그냥 헤어지자.
아니, 조금 늦은 거 가지고 헤어지자 그래.
아, 왜 또 오빠는 사과도 안 하고 대충 넘어가려고 그래?
알았어, 자기야. 내가 진짜로 정말 진심을 다해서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이 마음 진짜 너에게 진짜 미안해. 사과할게. 다시는 절대로 안 늦을게. 진짜로.
다음부터 절대 늦으면 안 돼. 알았지?
응, 안 늦어. 응.
그럼 오빠 우리 오늘 뭐 할까?
응, 우리 뭐 할까?
뭐야, 오빠? 오늘 뭐 할지 생각도 안 해온 거야?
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밥 먹고 카페 가서 그냥 얘기나 하려고 했지.
아, 됐어. 예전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뭐 할지 다 스케줄 짜놓고. 사랑이 식었네, 식었어.
아니 또 사랑이 식었다고 또 그러냐.
아, 됐어, 헤어져.
아니 너 하면 막 헤어지자 그래.
아, 몰라, 헤어져.
아 그러지 말고 다시.
아, 됐으니까 헤어지라고.
아 그래 헤어져 그냥 헤어져 그냥.
오빠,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헤어지자고? 그래, 그렇게 헤어지고 싶으면 우리 진짜 헤어져.
아니 그냥 나도. 아 나도 자기야 미안해. 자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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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자기야 안돼 가지마. 자기야. 내 인생은 정말 매력이 하나도 없어. 집에서 엄마가 맨날 잔소리하고 있고 회사에서는 과장이 욕하고 있고 여자친구는 떠나가고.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내 인생에 뭘 바라면서 살아야 되는 거지?
아빠 저 목수금 좀 주세요. 갈게요.
갈게요.
하나님, 나의 목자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나를 이끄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셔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. 주님, 나의 힘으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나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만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그래.
그래, 이제 알겠어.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. 그건 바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였어. 이제 이 말씀 대신 지팡이가 내 인도자가 될 거야. 야! 야! 야!
에휴, 너 언제 취직할래?
야!
환자분! 6개월 내에 못 갚으면 경찰서 가시는 겁니다.
야!
오빠, 우리 헤어져.
야!
대영씨, 내가 시킨 거 다 했어? 자전까지 다 해와!
야! 야! 그래, 이 지팡이가 함께니까 나는 절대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아. 참 반가운 성도 여러분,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이 지팡이, 주님의 지팡이를 붙잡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갑시다. 할렐루야!